못할 거로 생각을 했는데 저희보다 2007년 이곳에서는 가해자들에게 결론적으로 무죄를 주었습니다. 2007년 광주지방검찰청은 가해자들에게 유죄를 선고했지만 광주고등법원 항소심에서는 무죄를 선고하였습니다. 또한 2012년 올해 광주지방검찰청은 가해자들에게 유죄를 선고하였습니다. 하지만 2012년 광주고등법원은 가해자들에게 무죄를 선고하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저희들이 재판을 참여해본 결과, 그리고 저희들에게 법률 조력을 하고 계시는 변호인단의 공통의 의견들이 현 재판부는 가해자들에게 재판 무죄를 주려고 하는 것 같은 뉘앙스의 재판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무리한 수사, 무리한 신문, 유도신문들을 통해서 재판부가 원하는 답을 얻고자 하고 있고 얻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그 결론은 어디로 가겠습니까? 규탄 기자회견을 통해서 재판부를 기피하고 다른 재판부로 교체해 줄 것을 요청하는 재판부 기피 신청을 함께 진행을 할 것입니다.
영화에 사진을 묶어놓고 폭행한 이 사건의 재판은 지난 1심을 통해서 12년이 선고됐습니다. 이제 그것으로 도가니 사건은 정리되는 줄 알았습니다. 그것이 마땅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항소심 재판부에 이해할 수 없는 재판의 진행 과정은 우려를 넘어서 분노를 갖게 하고 드디어 오늘 이 자리에 우리를 서게 했습니다. 오늘 저는 저를 포함해서 여러 명의 대책위 활동하시는 분들이 삭발을 하려 합니다. 사실 2007년에도 서울의 광화문에서 인화학교 성폭력 문제 해결과 사회복지사업법 개정을 위해서 투쟁하면서 10여 명이 삭발을 한 적 있습니다. 이것이 아니면 우리들의 목소리, 우리들의 간절한 염원과 생각을 표현할 수 있는 방법이 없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삭발을 결심하게 된 것입니다.
괜찮아?
네, 앞쪽으로 자리를 선생님 앞쪽으로 입니다. 저희들이 오늘 재판 기자회견 및 기피 신청서를 제출하고 삭발하는 준비. 저희들이 지난 8년 가까운 시간 동안 여러 가지 투쟁과 해부단 투쟁이 없습니다. 단식과 삭발, 농성, 또한 1인 실레이. 하지만 오늘 다시 저희가 이 자리에서 저희들의 결의를 밝히고 그 30여 명이 넘는 피해자들이 결국은 거짓말장이가 를 썼고 함께 하고자 했던 많은 사람들이 결국은 거짓말장이가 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야 저희들은 우리들의 결단과 의지를 분명하게 재판부에 전달을 하고 이 자리에 오시지 못한 성폭력 피해자들의 여러 가지 마음 아픈 사연과 이야기들이 늘 전해오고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자신의 진실과 아픈 사연이 세상이 인정해주고 알아주고 더 나아가서 재판부가 이런 사실들을 이해해줄까? 자기들은 사실을 말하고 있는데 재판부는 왜 그것이 아니라고 자꾸 아니라고만 이야기를 아주 많은 사람들이 성폭력 사실이 있었고 성폭력 당한 피해자가 있었고 그 목격한 증인이 있고 그것을 증명하고 증명해줄 자료들이 무엇 때문에 나오겠는가? 어떤 측면에서는 치욕스럽고 고통스러운 것입니다. 성폭행을 당했다라고 누가 그 아픔을 치유하고 이해해주기 전에 색깔로 봅니다. 하지만 우리 피해자들은 그 감수하고 재판장에 나와서 경찰서에 출석을 해서 그것들에 대해서 그렇지 않다라고 이야기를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당신들의 이야기는 조금은 거짓말이다. 그래서 우리는 그 거짓말을 가지고 재판에 임할 수 없다. 우리는 그들에게 하나 있습니다. 그들의 진심과 사실을 재판부는 여전히 인정하지 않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진심이 다시 한번 세상에 알려지기를, 그것이 참이었음을, 그것이 아니었음을 재판부가 공명하다고 이야기하지만 잘못된 재판으로 인해서 30여 명의 피해자가 평생 입니다만은 성폭행하고 폭행하고 누드화를 그리고 다 그렇습니다. 드립니다. 더 이상 무리하고 편파적 수준을 한다고 하면 입니다. 그래서 우선 저희가 재판부 기피 신청을 하기 잠시만요. 예.
재판부 이것을 받아
나라도 법을 안 지키는데 왜 우리가 법을 지키냐고요? 나오세요, 나오세요.
올라가시죠.
하나, 둘, 셋!
물러세요, 물러세요. 물러세요.
하나, 둘, 셋! 힘쓰지 마세요. 아, 놔주시라고요.
경찰들도 설치해 주시면 경찰들도 경찰 폭행을 가하지 마시고.
자, 천막을 뒤로 빼. 놔주시라고요.
천막 뒤로 빼라. 이쪽으로 빼. 천막 나쪽으로 빼. 천천히 빼. 예. 자, 천막 실어 걸로. 자, 머리 터.
자, 우선 서주시고 천막 이동하겠습니다.
자, 예, 거기 길 터줘요. 예, 그 천막 이렇게.
우리가 옮길 테니까 놔두라고.
예, 자, 옮기십시오.
나와야지, 벽지까지 나와야지. 길을 터주세요.
경찰한다, 천백도.
아니, 저기.
비켜, 비켜, 저 옮기시라고.
아래쪽에다 칠 테니까요.
과정에 많은 일들이 있을 거고 또 저희가 원하는 훌륭한 답들이 나올 거라 생각을 합니다. 그 길에서 용기 잃지 말고 서로 격려하면서 어렵고 힘들 때는 늘 피해자의 아픈 고통을 생각하면서 이 투쟁 승리할 수 있도록 했으면 합니다. 서로 위로와 격려의 차원에서 그리고 투쟁 의미를 모은다는 의미에서 큰 함성과 박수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